자, 이거는 네이버에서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치고 검색한 어, 이미지들인데요. 여기 보시면 그냥 다 깔끔합니다. 그쵸? 새로 갓 이사한 모습의 정갈한 모습이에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막상 사용하다 보면 실제는 어떻게 되죠? 사용하다 보면 일자 싱크대든 아일랜드 식탁이든 그 위에 설거지 올라오고 접시 올라오고 또 세제통 올라오고 도마 올라오고 또 여러가지 또, 어, 그리고 뭐 포크며 수저며 기본적으로 다 올라오게 됩니다. 그쵸? 그런 부분들까지 인테리어 할 때는 또 인테리어 회사에서는 생각해서 이런 모든 부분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 둬야 됩니다. 자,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 한번 볼게요. 기존에는 주로 인테리어가 다 끝난 다음에 소비자가 이런 식기 건조대를 따로 설치합니다. 그쵸? 행거형을 설치를 하든 땅에, 어, 우리 싱크대 위에 올려두는 식기 건조를 하든 그런 거 이런 거 하는 순간 깔끔함과 또 그런 미니멀한 그런 아름다운 주방의 인테리어가 다 끝난단 말이에요. 다 없어져 버려요. 자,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? 자, 네이버 이미지에서 바라짜라고 치면, 어, 이탈리아 또 하이엔드 또 수점, 어, 이탈리아 또 주방 브랜드에 대해서 나오는데, 뭐 기본 여기는 주방 세팅 가격이 뭐 한 이, 뭐 이억대, 뭐 일억은 기본적으로 넘는 수준이라 보면 되는데요. 이 비싼 걸 하자가 아니라 여기 보면, 어, 여기 매립형 또 액세서리 또 찬날이 보이죠? 이렇게 주방 가구에다가, 어, 일자든 아일랜드형이든 이렇게 뒤에 이런 찬내를 넣게 되면 정리와 수납이 아주 깔끔하고 쉬워져요. 그리고 굉장히 주방이 또 이뻐지고요. 여기 보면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또 액세서리 찬내를 넣게 되어지면은, 어, 아름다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대기업 브랜드에서 이렇게 스텐으로 매립형을 둔 거는 아직은 네, 못 봤어요. 대부분 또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돈 얘기, 견적 얘기를 공개적으로 오픈하는 것을 또 꺼려해요. 뭐 그 이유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나중에 또 깊게 얘기하도록 하고, 어, 저는 과감하게 또 돈 얘기를 하는데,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되어지면 부엌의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래서 이런 스텐으로 된 거를 주문 제작으로 알아보니까 이거는 뭐 진짜 기본 한 백만 원이 그냥 넘어가요. 왜냐면 다 수작업으로 또 해야 되고 또 용접하고 또 연마하고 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또 대량 생산으로 견적을 딱 내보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주방에 또 적용할 수 있을 정도가 되더라고요. 자료를 계속 찾다가 또 이렇게 발견하게 된 건데요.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뒤에 매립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죠. 확 줄일 수 있는 또 그런 업체도 찾았거든요. 제가 한때 또 무역에도 공부를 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, 앞으로 또 새롭게 소, 어, 소개하고 만들어낼 정말 새로운 핫, 핫한 아이템들이 많으니까 어, 또 인테리어 또 새롭게 특이하게 아름답게 그렇지만 정말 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, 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또 앞으로 또 계속 계속 어, 새로운 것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